여러분 안녕. 오늘 만든 집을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이 집이네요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뿅! 여기로 왔어요. 여기는 의자인데요. 앉아볼게요. 일단 폭신폭신한 뭘 깔아놨네요. 자, 앉아볼게요. 뒤돌아서 쿵! 앉았는데 진짜 편안해요. 이거 이렇게 매트를 깔아놨는데 진짜 폭신폭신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변신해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큐. 다음은 여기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뿅! 들어왔는데 편안하네요. 진짜 들어온 거예요. 일단 옆에를 보면 이렇게 했는데 일단 토끼랑 팝잇이랑 이런 게 막 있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토끼는 언니가 수업할 때 장갑으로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진짜 좋아하고 있어요. 귀엽죠? 이거 진짜 말랑말랑해요. 그 다음엔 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요. 이건 택배 온 건데 냄새는 잘 안 좋아요. 하지만 다른 것보다 느낌이 더 잘 눌려요. 자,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. 책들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이 네 가지는 노래하는 동물농장과 시끌벅적 정글라, 그리고 내 친구 애완동물이랑 그리고 올라올라 동물원, 그리고 이거는 꽃이 그려져 있고요. 이건 나비, 이거는 닭, 이거는 강아지가 먹는 거지. 아무튼 뼈인가? 아예 모르고 일단 그리고 제일 못생긴 개구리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여러분, 화장실 갔다 왔어요. 자, 여기 일단 볼까요? 위에를 보면 이거 사쌈이랑 토끼랑 곰돌이가 있잖아요. 근데 곰돌이는 다른 데 건데, 이거는 돈 더 주고 산 거예요. 말이 안 되죠? 이거 저 토끼를 좋아해가지고 토끼 나오게 아빠가 해줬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돈을 더 썼어요. 일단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 대형 팝잇인데요. 와, 이거는 그냥 꾸미는 걸로 했어요. 그냥 매트 같은 거예요. 여기는 그냥 여기 이 벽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수건을 걸쳐놨고요. 이건 제 이불입니다. 이거는 의자로 만들 거거든요. 의자? 자, 밖에 나와서. 자, 그러면 그 의자 보러 가시죠. 바로 가자. 바로. 자, 바로 이 의자입니다. 와! 이 의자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바로 자, 이렇게 거꾸로 놨습니다. 이게 책장에다가 붙여서 거꾸로 한 이 꾸민 겁니다. <laughs> 완전 웃기죠? 아, 진짜 안 좋았어요. 그리고 신경 좀 알려드릴게요. 그거는 틱톡으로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반가웠어요. 그럼 오프닝까지 할게요. 갈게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로. 얼굴 거울로 찍고 있어서 잘 안 보이죠? 아, 근데 얼굴을 볼 수가 없어가지고 죄송해요. 일단 오프닝까지 했어요. 저희 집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댓글이 중지되었다면 그냥 잘했으면 끄덕! 안 잘했으면 쉬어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 안녕.